하고 있고. 자, 사 위입니다. 롯데자이언츠.
아, 여기서 끊고 갈게요. <laughs> 왜 갑자기 또?
자, 전국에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윤이섭 티비가 죽지도 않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말 그대로죠.
아, 이게 채널을 유기했다라는 이제 그 댓글이 달리는데 저희가 몰랐겠지만 시즌제예요.
죽지도 않고 돌아왔죠. <laughs> 네?
신서유기처럼. <laughs>
같이 하는 동업자도 모르는 시즌제였던.
아, 이제 시즌제, 이제 삼 시즌째.
<laughs> 아니, 그래도 댓글을 좀 확인하시네요.
아, 그래도 잊지 않고 찾아와서, 아, <laughs> 살아있냐 보고 싶...
역시 채널 주인장이긴 해. 어, 제가 사실 그 몇 번 얘기를 했는데 방송 안 하냐 우리 녹화 안 하냐 했는데 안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안 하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이제 엊그제 전화 와서 방송 다시 하자.
다시 하자.
그래서 이제 뭐 좋다 난 좋다 하고 왔는데 이제 오늘 와서 들어보니까
그래도 구독자 일만은 찍어봐야 되지 않냐.
<laughs> 하고 뭐 채널 유기했냐 뭐 국외 도피했냐.
<laughs> 채널 유기했냐. 그래서 일단은 새 시즌에 걸맞게 저번 시즌도 그 예상순위부터 시작을 했거든.
네.
근데 저번에는, 저번에도 지금과 비슷했어요. 시즌 원을 끝내고 시즌 투를 찍고 한 달간 유기를 했다가 <laughs>
네네. <laughs> 연어네 연어?
아, 사월 달에 예상순위를 올렸거든.
어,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그러니까 업데이트를 보통 이제 야구 유튜버들은 이 시즌이 가장 말이 많은 시즌이야.
네. 그쵸 그쵸.
근데 이때는 조용히 있다가 <laughs> 그때 우리가 뭘 했냐면은 예상 순위를 찍어놓은 편집본을 보고 내가 이런 말을 했었다.
그 다룰 거 많은 시즌에 가만히 있다가 <laughs> 네. 네. 아.
신개념 토크쇼였죠.
그쵸 그쵸 그쵸.
신개념 토크쇼를 했다가 이번에는 조금 정석으로 한번 예상 순위를 해보자.
<laughs> 아, 근데 이 제목만 웃긴 하다. 케이비오 예상순위.
아, 예상 순위.
<laughs>
아, 저는 일단 롯데 팬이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팔을 안으로 굽는다고 보기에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자세로 고쳐 앉으시면 되니까.
네네. 불편 자세를 고쳐 앉으시고. 네.
그래서 일단은 작년 순위 보고 가야죠.
<laughs> 아, 좋죠.
과연 기아, 삼성, 엘지, 두산, 케이티.
아, 케이티까지 이제 가을 야구를 갔나요?
그렇지. 일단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좀 연어처럼 후반에 딱 치고 올라왔지.
네네. 네.
원래 구 위, 십 위 하다가 초반에 그렇게 해가지고 케이티까지는 맞췄다.
어. 어. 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준비를 해왔어요. 얼마나 틀리는지.
<laughs>
저희, 저희는 이거는 방송하기 전에 말씀드리는 건데, 뭐 이 강 삼 주, 이 강 오 중 삼 약 이렇게 뭉뚱거리지 않습니다.
네. 네네. <laughs> 시원시원하게.
시원하게 뭐 가려고 가는 다섯 팀 이렇게 뭉뚱거리지 않습니다. 일 등 누구? 이 등 누구?
그냥 딱 점 찍어서.
어, 점 찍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예상했던 순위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네. 네. 좋죠.
일 위 엘지, 엘지 트윈스 예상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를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어.
네. 음.
엘지가 유출이 많았던 애란 말이야. 선수 유출이.
근데 엘지가 작년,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 우승팀 아닌가요?
이십삼 년도 우승팀이지.
그래서 잘할 줄 알았어. 근데 엘지가 그거 생각보다 유출이 많은, 많고 그게 거기서 오는 거를 잘 못 메꿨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강했거든.
어, 네네.
그래가지고 엘지가 일 위로 예상을 뽑았지만 그 결과는 삼 위까지.
어.
그래도 비슷했죠.
그래도 뭐 상위권이었네요.
그래도 가려고 맞췄죠.
<laughs> 그래도 관리하고 갔죠?
아, 이 위 두산. 아, 두산. 맞추긴 맞췄죠, 가려고.
네네네. 가을 야구 갔으니까.
근데 두산이 하향세인 거 맞는 것 같아.
네. 아, 지금?
감독도 이승엽 감독이 생각보다 그렇게 잘해주지 못하고 있는 거고, 욕을 진짜 많이 먹어.
어, 욕 많이 먹더라. 진짜 많이 먹더라.
진짜 많이 먹고 있고, 그래가지고 두산은 조금 이번 연도에 그거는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삼 위 롯데.
네.
근데 이건 할 말이 있어.
와, 진짜 폭력적인 침묵.
에프에이 삼 인방이 그렇게 못해줄 줄 몰랐어.
누구였죠?
유강남, 노진혁, 한현희. 유돈노.
아, 근데 그 상반기 초반기는 되게 잘했어. 뭐 노검사 압수수색하고.
아, 진짜 잘했어. 그, 그래, 그거는 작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아,
그래서 노진혁만큼은 잘해줄 줄 알았거든.
네.
그래가, 그랬는데 이번에 스프링 캠프도 탈락.
아, 아,
아, 그래가지고 개인 훈련한다고.
그 세 명 다 어디 갔냐?
일단은 한 명은 수술 때 올랐고요.
네, 유강남 올라갔고요.
어, 제일 기대 안 했던 이제 옵션으로 덤벙 무침을 해놨던 한현희가 어, 유일하게 조금 마당쇠 역할을 조금 해주고 있었다.
네, 네. 어, 어.
그리고 사 위로 한화를 꼽았습니다.
아무튼 류현진 돌아온다고.
그러니까 류현진이 돌아와가지고 나는 류현진이 막 이십 승 할 줄 알았거든.
네. 류현진 효과를 좀 기대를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케이비오에도 벽은 높았다.
<laughs> 그러니까 다들 그러잖아. 뭐 호날두 은퇴하고 한국 와라.
그렇지. 한국
전북현대 와라. 메시 수원 삼성 와라.
오타니도 케이비오에서 검증을 한번 받아야 된다.
그치. 와서 증명해라. 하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류현진 효과가 조금 이번 시즌에는 없지 않았나.
음,
근데 류현진이 그 얘기를 했어요. 에이비에스.
음.
우리가 이제 에이비에스 적응 문제에서 적응이 쉽지가 않았다고 하더라고.
그쵸, 좀 못했죠? 류현진이? 음,
근데 이번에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에는 어떤 예상 순위를 가져갈지 한번 그거 보는 것도 재밌을 거고, 오 등은 공동 순위로 뽑았습니다.
네. 네.
하지만 맞췄죠.
K, 케이티 하나 맞췄네요?
아, <laughs> 그래도 맞췄죠. 열 개 중에 아, 그, 음, 경마장 가죠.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다섯 다 오 등 중에 하나 맞췄으니까 이십 퍼센트.
이 정도, 이 정도 승률 안 나옵니다.
기훈이 어서 오고, 기훈이 어서 오고.
<laughs> 어. 근데 이거 기아 타이거즈가 사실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
네. 아, 근데 진짜 나도, 아니, 뭐 강팀이긴 했지만 사실.
아,
이렇게 일 등을 좀 이렇게 압도적으로 일 위 할 줄 몰랐지.
그래가지고 기아는 조금, 심지어 기아를 빼려고 했었어요. <laughs> 기아를, 기아가 워낙 기복이 심한 팀이다 보니까, 아니 그런 건 없고 그런 건 없고 기복이 심한 팀이다 보니까, 아, 그래가지고 지방팀이 우승하기에는 아직 좀 멀지 않았나 싶어서 빼려고 했다가 그래도 기아인데 싶어가지고 공동 오 위로 했었는데, 하지만 가려고 맞췄죠.
아니, 지역 감정은 없죠. 아, 네네네. <laughs> 기- 기복이 심한 팀이다 보니까. 어, 네네. 네. 네네.
뭐 우승은 모르겠고 가려고 갔죠?
어, 가을, 가을 야구 맞췄, 맞췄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laughs> 가려고 했죠? 네.
그래서 이번에도 이번 이천이십오 년 케이비오 예상순위 이번에는 성지됩니다.
개웃음배. 네. 아, 그래도 그 경고문구, 보호문구 하나 <laughs> 추정치지만 틀릴 수 있으면 이렇게 작게 아주 작게.
아, 보호문구 하나 넣어놨죠. 추정치와 틀릴 수 있어. 아, 그래가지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일 위 기아 타이거즈. 많이 되었거든.
아, back-to-back.
Back-to-back.
아, 근데 이십사 년도도 back-to-back 챔피언 엘지를 일 위 올려놨는데.
아, 근데 이번에는 조금 할 말이 있어.
아, 네네네.
할 말이 있는 게 김도영이 너무 잘해.
아, 김도영은 진짜 야구 모르는 사람도 다 알더라.
김도영이 이번에 삼 년 시즌 삼 년 차인가 그런데 거의 삼십팔 홈런에 사십 도루.
음. 아, 네, 이게 진짜 사실 야구를 모르는 사람들은 막 큰 기록이 있다 모를 수 있는데 그 롯데만 봐도 이십 홈런도 되게 사실 어렵잖아.
이십 홈런도 힘들지.
어렵잖아. 두 개 이상, 두 배 이상 가까, 가까이니까.
어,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 선수가 심지어 뚱땡이도 아니야.
어우, 그 되게 그 몸매도 관리 잘하고, 어, 발도 빠르고.
응, 몸매도 근육질에다가 발이 빨라. 일단. 일단은 홈런을 삼십 개, 도루 삼십 개는 맞췄잖아.
그렇죠.
이거 홈런 삼십 개, 도루 삼십 개를 맞췄는데 타점도 백 타점이 넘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진짜 잘한 거거든. 삼, 일단은 삼십, 삼십을 했는데 여기서 만약에 악담은 아닙니다.
네,
악담은 아니고 김도영이가 이제 전력 분석을 당할 거란 말이지.
그렇지.
당해가지고 내년에 조금 휘청이더라도 이번 시즌 절반만 해줘도 기아는 우승할 수 있다.
음. 아, 사실 뭐 그런 반만 해줘도 뭐 증명, 그러니까 잘하는 선수인 게 인정이 되는 거니까, 인증이 되는 거니까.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 반해도 열다섯 개, 열다섯 개야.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절반만 해도, 해도 절반만 해준다고 가정을 했을 때에도 큰 유출이 없을 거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장현식이라는 이제 불펜 투수가 있는데 잘했어요.
음, 어,
잘했는데 이 선수가 이제 엘지로 떠납니다.
어,
그래서 나는 맨 처음에 이거 우리가 이제 예상순위 준비할 때 기아가 이 등으로 내려올 거다. 이 등이나 아니면은 조금 밑에 층으로 내려갈 거라고 얘기했던 생각을 했었는데, 왜냐면은 불펜에서 한 축을 담당하던 선수가 빠져버리면 그 다시 짜야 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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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 경험치 줘야 되고, 왜냐면 엘지 때는 그러니까 저번 시즌에 예상 순위가 틀렸던 이유는 엘지는 나가는 선수가 많았어.
음, 어,
나가는 선수가 많았는데 나는 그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별거가 맞았더라고.
어,
근데 에프에이 장현식이 나갔는데 왜 일 등이냐? 조상우를 데려왔어. 키움 히어로즈에서.
어, 잘하시는 분이야?
얘가 도쿄 올림픽 때 그 껌 씹다가 태도 논란 있어가지고 우리가 망했던 올림픽이 한 번 있었거든.
음. 아, 그 태도 논란? 어, <laughs> 어, 어.
그때 얘가 그거 그 군대를 가기 직전이었어.
아, <laughs> 목숨 걸고 던졌구나.
그래서 혼신의 역투를 목숨 걸고 던진 몇 명 안 되는 투수 중에 한 명인데 그때 팬이 돼가지고 나는 조상우가 트레이드 카드로 나오면 무조건 롯데가 데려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기아가 장현식이 빠진 걸 조상우로 메꿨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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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만큼의 실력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어 기아가 뭐 신인 지명권은 어쩔 수 없이 주는 거고 신인 지명권만큼 윈나우를 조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어, 근데 그 일 라운드 신인 지명권 좀 큰 거 아니야?
엄청 큰 거지.
그니까.
근데 그만큼 근데 일 라운드를 뽑아서 조상우만큼 키울 수 있다는 확증도 없잖아. 그래서 나는 이, 이거는 진짜 잘 데려온 것 같아.
어, 오히려.
어, 그래가지고 오히려 불펜이 조금 탄탄해졌다.
음,
불펜의 유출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
음, 비슷한 선수를 데리고 왔다.
그렇게 그렇지. 그리고 에프에이에서 추가적으로 안 적었는데 뭐 임기영이라는 선수도 있고 그런 선수들을 내부 단속도 잘했고.
음, 어,
자, 이 등은 삼성 라이온즈.
어.
삼성 라이온즈를 왜 뽑았냐? 원래 저는 일 등까지 생각했습니다.
작년에 몇 등이었죠?
이 등이요.
이 등. 어.
그래서 뭐 작년 순위대로 뽑는 거 아니냐 하는데 근데 작년에 잘한 팀이 올해 잘할 수밖에 없어.
뭐, 그쵸?
갑자기 푹 떨어지는 일은 없거든.
그쵸. 뭐, 작년 상위권들 다 올해도 가려고 갔으니까.
삼성이 왜 내가 이 등으로 뽑았냐면 에프에이로 최원태를 데리고 옵니다.
음. 저한테는 누구야?
최원태가 이제 십 승 정도 하는 투수야.
오.
그래서 옛날에도 잘 던졌었고, 그래서 엘지에서 이제 최원태를 데리고 오는데, 그리고 <clears throat> 엘지에서 최원태를 데리고 오면서 선발 라인업이 엄청 탄탄해져.
응. 어.
보면은 후라도, 레이에스, 최원태, 원태인, 이승현이 있는데, 원태인이야말로 뭐 그 앞에 용병 두 명은 십 승 한다고 치고 최원태가 십 승을 해줄 수 있을 만한 투수잖아.
어. 음. 어.
그리고 원태인 지금 십오 승, 십육 승, 아 십오 승 오, 육 패.
십오 승 육 패.
그리고 이승현이라는 이 젊은 투수가 있는데 얘도 엄청 잘 던져.
어, 근데 진짜 지금 다 십 승 언저리네?
그렇지. 그래서 이승현이가 십 승을 못 해준다고 하더라도 일단 내 자리가 어, 사십 승을 채우고 들어가니까 선발진으로.
음. 사십 승은 채우고 들어가네. 음.
선발진이 두터우면은 타격에서 기복이 있어도 진땀승을 할 수 있단 말이야.
네. 음. <laughs> 어.
타, 타격이 좋으면 타, 역전 당할 수가 있어.
음.
투수가 안 좋으면.
어.
근데 투수가 정말 좋은 팀은 일 점 차 승리가 많아.
음. 그치, 틀어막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틀어막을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선발진이 리그에서 제일 좋지 않을까.
어, 어쨌든 지금 이게 딱 오선발.
이게 오선발 예상 오선발 그렇게 해놓고 그렇게 볼 수 있고, 삼 등은 엘지 트윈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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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작년 시즌 성적이랑 똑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이번에도 이번에 얘네들 미친 줄 알았어.
네. <laughs> 왜?
샐러리 캡이라는 게 있거든.
어,
연, 선, 선수 연봉 상한제야.
어,
그러니까 그걸 넘으면 번, 그 사치세 같은 게 부과가 돼.
아, 음,
벌금이랑 이런 게 나오거든. 이게 이 년 연속 어기면 신인 지명권이 날라가.
어, 어,
근데 계약을 일 년 단위로 맺지를 않잖아.
어, 어.
그러면은 사 년 단위, 오 년 단위다 하면은 기본으로 이제 한 번 뚫리면 이상 사, 사, 오 년 쭉 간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근데 이번에 오십이억 원의 장현식을 데리고 온 거지.
어, 그러면은 벌금을 내서라도 얘를 쓰겠다.
그걸 쓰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투수진이 좀 유출, 그 최원태가 나갔지만 투수, 불펜 투수가 영입이 돼서 불펜 투수가 좀 단단해졌다.
어, 음,
원래 기아는 투수진이, 아, 원래 엘지는 투수진이 강한 팀이기 때문에 장현식이 와가지고는 조금 더 튼튼한 야구를 보여줄 수 있다.
음, 음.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이제 김강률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거는 두산 선수야.
어, 어.
두산에서 엘지로 라이벌 팀 이적.
어.
그러니까 축구로 치면 토트넘이랑 아스날이 제일 사이 안 좋거든.
그치, 그치.
거기서 이적한 느낌. 근데 보통 이런 애들은 잘 돼. 보통 <laughs> 엘지, 어, 엘지에서 두산으로 가서 대박난 선수들이 많거든.
아, 라이벌 팀 가면 잘하나요? 네. 어.
그래서 이번에 두산에서 엘지로 온 김강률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음.
김강률까지 잘해준다면 엘지는 진짜 불펜은 이제 육 회까지만 막으면 육 회부터는 점수를 낼 수 없는 팀이 돼버리는 거지.
어. 어, 한 명씩 돌려가면서 쓰면서.
어.
어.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은 이제 원래 그거 엘지 마무리를 하고 있던 유영찬이 그 선수가 조금 부상이 심한가 봐.
음. 아, 이번에.
어, 그래가지고 마무리가 지금 조금 공석이다.
어. 아, 마무리 투수가.
부상에서 돌아오더라도 바로 마무리로 쓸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조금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하다.
어. 근데 그러면은 불펜 빵빵하면 불펜 선수 중에서 마무리 훈련시키면 안 되나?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 마무리가.
아, 그래?
마무리로, 마무리는 시즌 전에 한 명 딱 정해가지고 조금 믿음을 줘야 되는데 마무리 돌렸으면서 좋은 팀, 좋은 성적을 낸 팀이 없어.
음. 음. 우리 김원중 쓰잖아.
우리는 김원중 혼자만 쓰잖아.
그니까.
근데 마무리를 얘가 썼다가 집단 마무리 체제를 하거든, 그거를. 그거를 삼성도 했었고 롯데도 했었단 말이야.
어. 음.
둘 다 성적이 개판이었어.
아. <laughs> 어.
그래가지고 마무리가 조금, 조금 걱정이지 않나.
음.
그래도 엘지를 왜 상위권에 넣었냐? 홍창기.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이게 전 국민이 아는 홍창기의 응원송.
안산공고.
안산공고.
안산공고 출신.
어떻게 알았어?
제가 또 이번에 미국 갔다 오면서 그 비행기 안에 최강야구를 틀어주더라고.
어.
그래서 안산공고 편을 보고 왔죠.
아, 그래? 아, 홍창기가 나왔어 그때?
예, 엄청 그 응원 메시지 한다고.
아.
아, 근데 지금 몬스터 엄청 잘하더라.
아, 몬스터즈 잘하지.
어, 엄청 잘하더라고요. 예.
이번에, 이번에 또 시즌 연장됐잖아.
시즌 사 같지 않습니까?
시즌 사.
저희 또 그러면 또 최강야구 리뷰 한번 해야죠.
최강야구로 조금 뽕을 뽑아야지. 그래서 홍창기랑 문보경이 나는 이 두, 두 명이 엘지의 엔진이라 생각을 하는데 이 두 명이 조금 건재한 이상 엘지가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다.
음. 어. 어.
그렇게 볼 수 있고, 근데 하나 조금 걱정인 거는 삼 번에서 칠 번까지 추락한 선수가 김현수입니다.
아, 아니, 현수 몇 살이죠? 아직 야구 하시네.
현수 형 나이 많지. 그러니까 그, 그렇지.
그러니까 나 우리 우리 어릴 때 되게 막 국대 삼 번 뛰고 삼 번 치시고 하셨는데.
어. 그래가지고 에프에이, 그 백십오억 에프에이 이거는 빼버리고 그 김현수라는 선수가 얼마나 잘해주느냐에 따라 가지고 엘지 타선이 좀 짜임새가 있냐 없냐 그게 또 나오는데,
음. 음. 아니 또 뭐 모르죠. 우리 그 전태란 형님처럼 육 번 가셔서 또 대박 날 수도 있고.
음.
근데 근데 전트란이랑은 조금 비교하기가 힘든 게 전트란은 홈런 타, 홈런 타자잖아.
아, 어, 우리 홈런 머신이고.
음. 그래서 조금 똑딱이지.
여기 똑딱이야?
현수님한테 미안하지만.
<laughs> 아, 뭐 롯데 아니니까 뭐.
근데, 근데 뭐 어차피 이번 시즌 초반에는 부진을 좀 많이 했었는데 후반기에는 그래도 좀 잘해줬어요.
음. 어.
실제로 마무리도 이 할, 이 할 후반대로 마무리한 걸로 알고 있고.
오.
그래가지고 뭐 아직까지 aging curve가 온다라고는 생각 막 그런 거는 솔직히 예상하기 어려운 범위니까 그냥 평균적으로 한다 생각을 했을 때 엘지가 타선도 짜임새 있고 불펜진도 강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음. 음. 어.
자, 사 위입니다. 롯데자이언츠.
아, 여기서 끊고 갈게요. <laughs> 왜 갑자기 또?
예, 야구 이제 예상 순위할 때 이제 롯데를 빼먹을 수 없죠.
나는 이런 생각을 가끔씩 해. 너가 이런 거 올릴 때마다 아, 컨텐츠 나중에 또 에이에스 컨텐츠 뽑아 먹으려고 <laughs> 올려놓는 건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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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번엔 다르다. 이번엔 진짜 다르다.
이번 시즌은 다르다.
왜냐하면 저번 시즌의 삼 위는 너무 롯봉에 차서 쓴 순위고 이번 시즌은 조금 이유가 있어요.
어. 어.
이유가 있는데 일단 김태형 감독이 우승한 지, 그 우승을 삼 년 안에 시키겠다 했거든.
네. 네. 네.
그러면 삼 년 차에 우승을 하려면 이번 연도에 가려고 가야 됩니다.
네. 아, 이번에도 뭘 보여줘야죠.
이번 연도에 보여줘야지.
네네네.
그래가지고 롯데 김태형 감독 효과가 분명히 있을 거다.
어.
나는 그렇게 믿고 배팅을 한 거지. <laughs> 음, 그렇게 한 거고.
음.
그리고 이제 롯데 김진욱 선수가 원래 상무를 가기로 했다가 부상이 발견이 돼가지고 어, 이제 팀이랑 협의를 해서 상무 입대를 취소를 합니다.
어. 어, 그래? 어, 그래도 돼?
뭐 근데 그거에 대한 불이익이 있거나 그런 건 없어.
어.
다음에 또 상무 지원해서 갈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이제 성적을 내야 되는 지금 위치에 있으니까 지금 김진욱까지 빠져버리면 선발진에 투수가 없어요.
음. 음. 아, 그럼 김진욱이 좀 그러면은 자진해서 나온 건가?
뭐 그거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 그렇게 정확히 알 수가 없는데 김진욱이가 결국에는 사선발을 맡아준, 어차피 못 가는 거, 못 가게 된 거는 못 가게 된 거니까.
음. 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지. 상무를 갈 수 있을 때 빨리 갔다 와가지고 해주는 게 좋은데, 근데 어쨌든 간에 김진욱이가 작년 시즌 그거 후, 중후반기부터는 잘해줬고 이번 시즌에도 충분히 십 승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아, 그치. 음. 그치, 비주크 <clears throat> 후반기에 많이 잘 했지. 어.
그렇지. 그래서 이번에 좀 기대되는 선수가 한현희.
한현이.
한현희가 그 에프에이로 와서 꾸준히 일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잘했다라고 평가하기 조금 애매해.
어. 어.
근데 이 선수가 잘할 것 같다는 이유가 왜 나오냐면 에프에이가 일 년 남았어요.
아, 삼 플러스 일 년 중에 일 년 남았어?
사, 어, 이제 아니 저 삼에서 일 년.
아, 삼에서 일 년.
이 년 차가 끝났거든.
어.
그럼 이제 사십억 원 저 인센티브가 십팔억 가까이 된단 말이야.
어.
인센티브를 챙겨가려면 이번에 십오 승 이상 해야 된다.
아, 하고 일 년을 더 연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연장을 하면 이제 사십억을 가져갈 수 이미, 이미 인센티브에서 많이 까먹었을 거야.
어, 가져가는데.
그래도 어쨌든 돈을 타려면 에프에이 로이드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
그쵸, 그쵸. 아, 그 말이 있어 또?
어, 에프에이, 에프에이 직전인 선수는 못 막아.
어.
그래서 한현희가 또 이런 거 귀신같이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해.
어, 그쵸, 그쵸.
좀 교활한 놈이라서. 그래서 <laughs> 에프에이가 일 년 남았기 때문에 계약이 일 년 남았고 일 년 뒤에 연장을 할 수 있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 잘해야 연장이 될 거 아니야.
네. 음. 음. 아, 그쵸.
그래가지고 이번에 조금 기대가 될 만하다.
음.
그리고 이제 롯데자이언츠 하면은 윤건아 빼먹을 수가 없지.
윤보나. 그쵸. 어, 근데 왜 우리 딸배 형님은 빼셨나요?
아, 황은 좀 증명해야지. <laughs>
아, 하고 좀 남았어?
황성빈은 조금 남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내년에 육십 도로 해야지.
아,
근데 일단은 롯데의 코어는 윤건아, 뭐 황까지 넣을 수는 있긴 하지만 슬라이드 부족 때문에 윤건아밖에 안 들고 왔는데 이 선수들이 이- 연봉 인상이 많았습니다.
음. 아, 그쵸. 이게 다들 백타수, 백안타 이상 해줬으니까.
음, 거의 한 평균, 평균치로 이억, 일억 구천까지 받는 것 같아.
오.
거의 한 백 퍼센트 인상이 다 됐거든.
어, 어.
그래가지고 이 선수들이 왜 솔직히 말하면 작년이었으면 기대를 조금 안 했을 선수들이야.
어, 어.
왜냐하면 이 년차 징크스라는 게 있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선수들이 조금 노련해지기도 했고 삼 년차부터는 안정기거든.
음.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조금 장기적으로 이 성적을 내줄 수가 있다면 빠따진도 괜찮다.
어. 그쵸. 우리 사실 작년 빠따지 그대로 간다면은 빠따지는 뭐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빠따진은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저희가 또 연말 그 부검 했을 때 타자편에서는 저희가 문제가 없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요. 그때 타자편에서 문제가 없었지.
네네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성민규 담장. 그 롯데 담장을 의도적으로 높였잖아.
아, 네. 높인. 네.
그걸 철거합니다.
어! 결정 났어?
아, 결정 났어.
어.
그래서 이제 홈런 개수가 조금 증가하지 않을까.
어, 좋죠.
그래서 십오, 십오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가 세 명 가까이 생기는 거니까 그거는 나는 이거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조금 걱정, 조금 이거는 기대인데 나는 박세웅이 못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
네. 음.
근데 박세웅이가 이번 시즌 육 승 십일 패로 좀 못했어.
어, 어.
근데 이닝은 백칠십삼 이닝을 먹어줬단 말이야.
많이 던졌네.
그러니까 많이 던져, 그러니까 장점이 튼튼하단데 단점도 튼튼하다거든.
음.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laughs> 근데 이번에는 조금 에이비에스 영향도 있는 것 같아.
<laughs> 음.
근데 박세웅 주로 던지는 것 중에 내가 알기로는 포크도 있는 걸로 아는데 이 낮은 공에 대해 가지고 에이비에스 조작이 들어가니까 좀 그거를 조금 적응을 잘해가지고 조금 더 잘 던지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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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세웅만 조금 여기서 십일 승 육 패로 바꿔만 준다도 롯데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지.
어. 그쵸, 그쵸, 그쵸. 육 위까지는, 아, 예, 사 위까지.
사 위까지 올라가는 거지.
<laughs>
그리고 이제 정철원이라는 선수가 왔는데 나는 기대가 좀 많이 돼.
어.
왜냐면 롯데가 제일 우리가 우리가 그 말년 평가 그거 했을 때 불펜진이 부족하다 했잖아.
음. 음.
근데 불펜진에 이제 신인왕 출신, 두산에서 신인왕 받았던 선수거든.
어. 어.
이 선수가 작년에 좀 못했어. 육, 육 점 사에 이 승 일 패밖에 못했는데, 근데 이 선수를 과감하게 트레이드합니다.
어. 음. 음. 어.
그거는 이제 롯데 프리뷰에서 알려드릴 거고, 어쨌든 정철원이라는 선수가 와가지고 얘가 두산에서 그거 필승조를 맡았던 경험도 있었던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와서 불펜이 조금 두터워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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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오 위는 한화이글스.
작년에도 비슷하게 롯데 하나 <laughs> 썼던 것 같은데.
한화이글스는 이번에 점수를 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은 등수를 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돈을 백이십팔억 원을 썼어요.
네. 아니 근데 엄상백 같은 칠십팔억 원을
엄상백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도 십 승은 무조건 하는 선수야.
어.
케이티에 있는 선수인데 그 엄상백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를 사 년 칠십팔억 원에 데려왔어.
어. 음. 어.
근데 데려온 이유는 나중에 보면 알아.
어.
그리고 케이티에서 또 심우준이라는 선수도 데려와.
어.
얘도 유격수거든.
어.
유격수인데 빠따는 이 할 육 푼 정도 쳐.
어.
그러니까 박승욱이랑 비슷하지. 근데 수비 범위가 엄청 넓어.
음. 어, 그래?
어, 수비 범위도 넓고 수비를 잘해.
내야수야?
내야수, 유격수.
어, 유격수.
그래서 유격수를 오십억 원에 바로 데려왔는데, 그래서 제일 중요한 센터 라인 이루수 유격수가 안치홍, 심우준이면 난 괜찮다고 보거든.
음. 음. 어.
그래서 나는 제일 중요한 게 결국 센터 라인인데, 이게 안치홍이 삼 할 가까이 쳐주고 심우준이 이 할 육 푼으로 쳐줘도 지금보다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한화이글스가 이번에 조금 적재적소에 돈을 잘 쓰지 않았나.
어.
그리고 또 시, 엄상백 얘기를 조금 할 건데, 엄상백이 들어오면서 오선발이 확실해졌어.
음. 음. 어.
이제 외국인 두 명은 뭐 어쨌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써야 되고, 그리고 류현진 있지, 엄상백 있지, 문동주 있지.
음. 음. 아, 저 친구가 문동주야.
음, 문동주 이제 백육십 던지는 선발 투수.
어. 저 엄청 잘한다고 들었음.
그래가지고 한화 오선발도 삼성처럼 조금 단단하다.
어.
조금 걱정되는 거는 문동주가 십 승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문제인데, 근데 뭐 어쨌든 오선발은 유망주로 가는 게 맞거든.
음. 음.
그렇게 딱, 딱 쳤을 때 삼성보다는 근데 조금 약한 것 같아.
삼성보다는.
어, 삼, 원태인이 훨씬 더 잘한다고 생각하니까.
그치, 원태인이 너무 압도적으로 좀 잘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 시즌은 선발진이 두, 두툼해진 한화이글스도 오 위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원래 근데 다른 채널에서는 한화를 롯데보다 높게 쳤어. 근데 나는 롯데 팬으로서 그거는 인정을 못하거든.
아니 근데 실제로도 한화보다 내려간 적은 별로 없지 않나?
별로 없지, 최근에.
음. 근데 왜 다들 이렇게 롯데를
한화가 영입을 워낙 많이 했으니까.
멸시하고 괄시하고.
그러니까 롯데 혐이 조금 있는 것 같아.
역시 강팀이 되기 위해서는 아 역시 헤이러들을 헤이러들에게 증명해야지.
어, 강팀이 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럼 이제, 이제 가을 야구를 나갔지만 이번에 순위에 없는 팀들을 한 줄 평만 하자면 케이티 위즈 같은 경우에는 허경민을 데리고 왔습니다.
순위 없는. 어. 어, 어. 네.
두산에 있었던 삼, 삼 할 타자.
어.
어, 삼 할 타자를 데리고 와가지고 사 년 사십억에 에프에이 계약을 했는데, 어, 허경민을 데려오는 건 좋았는데 엄상백과 심우준이 나간 게 너무 크다.
음.
특히 심우준은 유격수잖아.
아. 음.
유격수는 수비도 잘해야 되지만 빠따도 이 할 오푼 이상은 쳐줘야 되거든.
어, 그래.
근데 그 정도 되는 선수가 있을까 과연? 신본기도 은퇴했거든.
음. 음.
신본기도 은퇴해가지고 이제 해설위원 하는데 과연 심우준 메꿀 자리가 있을까?
어.
나는 없다고 봐.
와, 그럼 케이티에서만 좀 핵심 멤버가 두 명이 나갔네.
두, 핵심 두 명이 나가고 한 명이 왔는데 유격수가 온 게 아니라 삼루수가 와버린 거야.
음.
그래가지고 삼루 수비수가 수비가 더 좋아졌다고 유격수 수비까지 커버가 된다. 그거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허경민이 왔어도 조금 유출이 심해서 이번에는 조금 힘들 것 같다.
음. 음.
어, 두산도 이번에 유출이 좀 많았어.
어.
허경민이가 영구 결번까지 해준다고 했었거든, 두산이.
어. 어.
근데 그거를 박차고 케이티로 간 거야.
응?
그거 그 에프에이 가격 때문에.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지. 선수, 선수 선택이니까.
뭐 그쵸.
근데 어쨌든 허경민이 나간 자리에 대한 그 수급이 원만하지 못했고, 음. 그리고 이제 뭐 트레이드도 썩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두산은 가을 야구에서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어, 십육 년 있었네. 떠나버렸네.
자, 그래서 이번, 이번 이천이십오 년 케이비오 예상 순위를 한번 봤는데 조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할 것 같습니까?
좀 잘 뽑았죠?
<laughs> 아니 뭐 모르겠어요. 작년에도 트윈스가 back-to-back 할 거라 생각했는데 못했고, 뭐 이번에 똑같이 뭐 기아를 올려놨는데 사실 뭐 김도영 선수에 대한 기대치가 좀 높긴 해요.
어, 김도영이 조금 높지.
예, 높고 또 롯데 타자들 사실 이제 진짜 투수들만 잘해주면 되니까 투수들만 잘해주면 우리도 진짜 사 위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오 위? 오 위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사 위. 오 위 하면 안 되네. 한화가 오 위라서.
그럼 하나가 내려가면 되지.
그러니까 한화보다는 잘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하나가 내려가면 되지.
어, 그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자, 그러면 오늘 야구 케이비오 예상 순위를 적었는데 예상 순위는 예상 순위일 뿐이다.
<laughs> 추정치기 때문에 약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를 수 있다.
틀릴 수가 있다.
네.
판을 아래로 굽기 때문에.
네.
아이고, 롯데팬 운영, 롯데팬 유튜브에서 롯데를 가을 야구 못 간다고 하면 안 되잖아. 그것도.
아, 사실 그것도 좀, 어, 그렇지.
그것도 안 되지. 그리고 실제로 갈 수 있는 팀이니까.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기하지 않겠습니다, 채널.